4월 8일 새벽 예배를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실하게 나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비록 몸은 피곤하지만 주님의 사랑으로 나의 영혼이 충만해져서 피곤이 아닌 주님의 사랑에 지배당하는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가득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약속하셨으니 믿음으로 평안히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작은 사건에 흔들리는 연약한 평안이 아니라 어떤 사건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뿌리내린 평안을 소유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84장 1절 2절을 찬양하겠습니다.
오랫동안 모든 죄 가운데 빠져 더럽기가 한량없던 우리들 아무 공로 없이 구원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 지금 되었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보혈로서 정결하게 씻겨 죄악에서 떠난 몸이 되었고 세상 근심 구름 간 곳 없어지니 하나님의 빛이 영화롭도다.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주의 그 사랑 한량없도다. 찬송할지어다 예수의 공로.
마가복음 14장 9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실 오늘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의 예언입니다. 예수님의 예언. 한 여인에 대한 예수님의 예언이 적중하게 되었습니다. 그 예언의 적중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증인이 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이 예언하셨습니다. 이 예수님의 예언이 적중하였습니다. 그 증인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인데, 예수님께서 한 여인을 보시고 정말 칭찬하시고 이 여인이 최고라고, 이 여인은 내가 기뻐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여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전달된 복음, 그리고 이 복음을 소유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여인을 기억하게 된 것입니다. 도대체 그녀의 무엇이 주님으로 하여금 영원히 기억될 만한 그녀의 믿음과 그녀의 감사가 되었는가? 사실 오늘 이 여인은 세상적인 기준과 가치로는 매우 황당한 사건을 저지른 사람입니다. 그 옥합에 담긴 향유를 예수님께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향유를 깨뜨려 예수님 머리에 다 붓습니다. 어떻게 보면 황당한 사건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녀의 이 모든 것을 그녀의 감사로 받아주시고 예수님께서 감동하셨죠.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그녀는 최고라고, 또 영원히 기억될 만한 감사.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존재인가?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우리의 감사를 드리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감사를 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감사, 그리고 이 감사를 기쁘게 받으신 하나님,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또 그 감사를 받으실 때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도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 마가복음 14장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그래서 그녀가 드린 감사, 그리고 그녀가 드린 감사를 보시는 주님, 그리고 그 감사를 보시고 기뻐하시는 주님, 그 주님은 어떤 주님이신가라고 하는 질문을 오늘 우리는 이 성경 본문 속에 던지고 함께 주의 음성을 들을 때, 두 번째로 부족한 중에도 통째로 바친 감사였다. 부족한 중에도, 그러니까 정성을 다하여 통째로 드린 감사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감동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언제 감동을 느끼는가? 그렇죠. 자신이라고 하는 이 내 자신보다도 더 높은 목적을 위해 내 자신을 희생하고 내 자신을 깨트리고 그리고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해방하는 모습, 우리가 이것을 볼 때 감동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장병들, 우리 해병대의 희생과 헌신, 국민들이 보시고 감동하시죠. 왜냐하면 나라고 하는 존재, 그런데 이 나라고 하는 존재보다도 더 높은 목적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 제가 미국에 유학을 가 있을 때 우리 아이들과 휴가차 샌디에고에 있는 <clears throat> 박물관 그리고 동물원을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있고 어떤 공연이 시작되기 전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나운서, 그 사회자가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혹시 이 자리에 군인이 계십니까? 군인이 계시다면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제가 일어났죠. 왜 일어나는지 몰랐습니다. 여러 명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아나운서가 자신을 희생하는 더 높은 목적을 위해서 희생과 헌신하는 군인분들이 여기 계신데, 우리 모든 국민 여러분, 우리가 박수로서 격려하고 감사합시다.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Thank you, your service. 제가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그 희생과 헌신의 가치를 알아준다. 여러분, 사실 군인이 무엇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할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죠. 나의 희생과 헌신의 가치를 알아준다. 군인이 무엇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죠. 이 희생과 헌신의 가치를 국민들이 알아주고 우리나라가 알아준다. 더 놀라운 사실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우리 주님께서 알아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이 알아주지 못해도, 세상이 이 가치의 가치를 평가하지 못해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장병 여러분, 군가족 여러분, 오늘 이 설교의 본문의 핵심, 성경의 본문의 핵심은 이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라와 민족을 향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주의 사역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 희생과 헌신을 할 때 이 희생과 헌신, 여러분 세상은 알아주지 못해도 우리 주님께서 이 희생과 헌신의 가치를 알아주신다. 나의 감사를 주님께서 기억하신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메시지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실 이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아주 소중한 손님이 오셨을 때 그 향유 몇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도 아주 대단히 칭찬받은 일이었다고 합니다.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중요한 손님이 오셨어요. 향유 몇 방울을 떨어뜨리는 것, 아주 칭찬받을 만한 일이었다. 그런데 오늘 이 성경 본문의 여인은 그 정도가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향유를 몇 방울이 아니라 다 부었다. 사실 이것도 아닙니다. 어디까지 나아가게 되는가? 그 옥합을 깨뜨려요. 이 옥합까지도 주님께 드리겠다. 향유도 다 드리고 이 향유를 담은 옥합도 주님께 드리겠다. 이것을 보았을 때 다른 용도로 사용하지 않겠다. 전적으로 나의 희생과 헌신. 그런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신가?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이분이 나를 사랑하신단 말이죠. 그리고 이분이 내 인생의 가치를 살려주셨고, 정말 나는 이분을 통하여 내 인생의 새로운 목적과 가치를 발견하게 되었고, 나를 정말 살려주신 분.
죽음으로 가는 내 인생을 진정으로 주님께서 회복시키고 살려주신 분. 우리 마가복음 14장 8절을 보실까요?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자, 주님께서는 다 알고 계세요. 그는 힘을 다하였다고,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힘을 다하여, 이 말은 힘을 소진하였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영원히 기억하시는 그녀의 감사와 헌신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것은 돈 문제도 아닙니다. 물질 문제도 아니고 향유 문제, 옥함 문제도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이 문제인가? 네, 그녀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정성, 이 모든 것을 부었고 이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감동하시고 그녀의 감사와 그녀의 정성이 영원히 기억될 만한 것으로 주님께서 칭찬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 자신을 깨트려 나라고 하는 존재를 해방하는 모습, 무엇 때문인가? 그렇습니다. 주님 때문에, 주님의 복음 사역 때문에, 그리고 주님께 감사하는 이 감사, 그분이 나를 사랑하시는 이 모든 것으로 내 자신을 깨트리고 해방하는 이 모습 말이죠. 이것을 영원히 기억하시고 그녀의 헌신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도전은 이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의 여정 가운데 이런 복음이라고 하는 목적이죠. 주님이라고 하는 목적이죠. 하나님 때문에 내 자신을 깨트리고 그리고 주님께 드려본 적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그리고 이것을 보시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그렇습니다. 주님의 은총과 은혜를 허락하여 주신다 라고 하는, 오늘도 주님의 약속을 붙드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주 우리 오후 예배에 우리 김동섭 전도사님의 설교 제목이 사랑하십니까? 좋아하십니까? 근데 사실 이 러브와 like는 비슷하지 않습니까? 근데 출발이 달라요. 우리는 피자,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 피자를 좋아하지 사랑하지는 않아요. 이 좋아한다는 것의 출발은 내 자신입니다. 그런데 사랑한다, 전적으로 여러분 내 기준이 아니라 상대방 기준이에요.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근데 더 놀라운 사실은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분이 나를 먼저 사랑하셨어요. 그 사랑의 결과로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 결코 우리는 하나님과 여러분 사실 원수된 사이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의롭다 해주십니다. 한 번도 죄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희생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 전달이 된 거예요. 하나님은 내 중심, 하나님께서는 나를 생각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주목하십니다. 그 사랑의 결과로 반응하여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증인이라고. 오늘도 그녀의 감사가 영원히 기억되는 여러분, 그 증인으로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시고 내가 구원받은 증거지 않습니까? 오늘도 나를 기억하시는 주님, 그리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그 사랑에 반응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오늘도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자, 그리고 오늘도 나라고 하는 존재보다 더 높은 이런 복음의 가치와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여러분, 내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이 없지만 더 높은 이 복음의 목적을 위해 나의 마음과 나의 정성을 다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주의 복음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희생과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기억하시고 격려하여 주시고 나의 희생과 헌신의 가치를 우리 주님께서 아신다. 여기에 우리는 여러분, 주님께서 나의 희생과 헌신의 가치, 내 마음의 정성, 내 마음의 동기, 세상을 평가하지 못해도 주님께서 기억하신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의 일에 매진하시고 헌신하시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소망과 믿음과 능력과 주님의 약속이 충만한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참된 평안을 가진 자의 견고함으로 옳은 길에 서게 하시고 나의 손을 펼쳐 사람들을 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언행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참된 신앙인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못한 것들을 모두 내려놓겠습니다. 잠자리에 들며 모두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담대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대하며 오늘을 시작하오며 나의 모든 연약함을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